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No Rest for the Wicked입니다. 오리와 눈먼 숲, 오리와 도깨비불의 개발사 문스튜디오의 신작 게임 No Rest for the Wicked가 6년의 개발 끝에 출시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최적화 이슈로 평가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게임을 돈 주고 사서 해도 괜찮을까 고민을 꽤 했는데요. 재미있다는 평도 생각보다 많아서 큰맘 먹고 질러봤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볼게요. 게임의 배경은 841년, 어느 왕국의 왕이 죽고 뭔가 거만하고 버르장머리 없어 보이는 왕자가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1000년 전에 사라졌던 역병까지 다시 나타나 사람들을 괴물로 만들며 더 커다란 혼란을 만들고 있었죠. 여러분은 교회 소속의 성전사 세림으로 왕국에 번지고 있는 역병과 정치적 분쟁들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왕국에 있는 세크라라는 곳을 향해 가고 있는 커다란 배에 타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기본적인 이동이나 공격에 관한 튜토리얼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깐 눈을 붙였다 뗐을 뿐인데 그 사이에 의문의 세력이 침입을 했는지 사방이 불바다가 되어 있었죠. 오데사라는 인물이 우두머리인 듯한데 여하튼 침입자들을 거의 다 정리할 때쯤 배가 난파되고 정신을 차린 주인공의 눈앞에는 오데사가 불던 의문의 뿔피리와 배에 있던 사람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입고 있던 장비는 넝마 조각이 되어버렸지만 어찌되었든 여러분은 이 재앙을 극복하고 왕국을 구해야 합니다. 대충 스토리는 이렇고 게임의 장르가 소울라이크다 보니 전투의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었는데요. 튜토리얼 보스를 잡는데 엘든링이 떠오를 정도로 조금 어려웠습니다. 치고 빠지는 게 아주 중요했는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패링과 요리였어요. 참고로 이 게임은 재료가 있다고 이것저것 랜덤으로 다 때려 넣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레시피를 선택해야만 조리가 가능했는데 상인을 통해 구입하거나 퀘스트를 완료하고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재료를 있는 그대로 섭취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효율이 꽤 떨어지기도 하고 체력을 회복할 일이 너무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기회가 될 때마다 요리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전투를 하던 도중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 음식을 먹으면 일정 쿨 타임이 있어서 계속해서 관리를 해야 했고, 혹시라도 죽게 되었을 때에는 장비의 내구도가 깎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장비의 옵션 중 사망 시에 경험치나 돈이 깎이는 것도 있으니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이어서 장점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좀 많은데 천천히 하나씩 이야기해볼게요. 우선 전투에 대해 좋았던 점은 때리거나 맞을 때의 카메라의 움직임, 그리고 패드의 진동으로 인해 타격감이 잘 느껴져서 게임에 몰입이 잘 되었고, 원거리 무기를 투척할 때 따로 타겟팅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던져주는 부분들이 편해서 좋았습니다. 전투 도중 회복 아이템을 다 먹었을 때 자동으로 다음 회복 아이템으로 변경되는 것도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적을 공격하다 보면 노란색으로 집중 게이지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무기에 세팅되어 있는 룬을 사용하여 공격이나 회복, 수리 등 다양한 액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룬을 상점에서 구매하고 장착시킬 수 있었어요. 무기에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룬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이 나와 있지 않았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무기와 방어구의 다양한 옵션을 랜덤으로 추가해주는 마법 부여도 해볼 수 있었고, 획득한 보석을 장비에 넣어 원하는 효과를 추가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단순히 전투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면서 광물을 캐거나 벌목을 하고 삽을 이용해 묻혀있는 무언가를 파내거나 낚시를 해서 식량을 보충하는 것도 꽤 재밌었는데요. 특히 숨겨져 있는 보물상자를 찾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습니다. 이렇게 모아놓은 자원들은 마을에 있는 다양한 시설들을 레벨업하는 데 쓸 수 있었어요. 그렇게 채집도 다하고 상자도 전부 열고 적까지 다 잡아도 일정 시간 이후에 다시 방문하게 되면 캐릭터의 레벨에 맞게 난이도가 조정된 후 다시 리젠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물들의 더빙도 사소한 것 하나까지 잘 되어 있었고 게임의 그래픽 또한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특히 비오는 모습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한글화도 잘 되어 있는데 폰트도 가독성이 좋고 맵 곳곳에 있는 일지를 통해 세계관을 엿볼 수도 있었습니다. 단순히 스토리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일간, 주간 현상금 퀘스트도 있고 전투가 아닌 생활 채집과 관련된 도전도 있어서 플레이어가 원하는 퀘스트를 선택해서 진행하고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장점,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는 최대 3명의 친구와 함께 멀티플레이로 즐길 수 있는데요. 캐릭터를 새로 만들지 않고 키우던 캐릭터를 데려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싱글 플레이만 해봤는데 아무래도 여럿이서 하면 난이도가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반대로 하나의 캐릭터를 이용해 여러 개의 세계를 만들어서 초반 튜토리얼 맵에 있는 수리비 공짜 옵션을 계속해서 이용하는 등 약간의 꼼수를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아쉬운 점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장점만큼 아쉬운 부분도 생각보다 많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많이 아쉬웠던 최적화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문제는 많이 듣기는 했는데 실제로 보니 좀 심각했어요. 컷신을 볼 때도 내레이션이 계속해서 끊기거나 대사가 아예 안 나오기도 했고 그래픽이 떨어져서 로딩이 되는 등 좀 문제가 많았습니다. 게임을 실행할 때 아예 꺼지기도 했고요. 출시 이후 이것저것 패치를 많이 했다고 해서 기대를 했는데 아직 좀 보강이 필요할 듯 합니다. 두 번째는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입니다. 게임의 그래픽이 워낙 좋아서 기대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아쉬웠어요. 기본으로 주어지는 몇 안 되는 프리셋에서 조금씩 조절하는 정도에 그쳤고 심지어 체형은 아예 고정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아쉬웠던 건 패드 조작법에 대한 설명이었는데요. 최근 여러 게임들이 다양한 버전의 패드를 지원하고 있고 친절한 몇몇 게임들은 패드 타입에 맞춰 조작 설명을 선택해서 볼 수 있게 해주는데 이 게임은 듀얼쇼크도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설명은 엑박 패드로만 지원이 되어서 적응하는 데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네 번째는 장비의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간다는 겁니다. 재료나 음식에는 무게가 적용되지 않고 장착하고 있는 장비의 무게만 합산해서 체급이 정해지고 그에 따른 옵션이 적용되는데요. 퀵스텝으로 가볍게 피하던 게 굴러서 회피를 하게 되고 더 무거워지면 구르는 속도가 느려진다던가 대신 무거운 상태일 때 밀기를 하면 상대를 비틀거리게 만들 수 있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게임 초반에 획득하게 된 방어구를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레벨업을 하고 얻은 귀중한 포인트를 최대 장비 무게를 늘리는 데 써야 했습니다. 뭐 스탯을 어떻게 찍을지는 개인의 자유지만 단순히 체력이나 공격력을 늘리는 데 포인트를 써야 할지 아니면 최대 무게를 늘려서 좋은 방어구를 입고 체력을 올려야 할지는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다섯 번째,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 세림의 속삭임이라고 하는 파란 빛을 볼 수가 있는데 가까이 다가가 상호작용을 하면 사망 시 부활 위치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마을과 왔다 갔다 하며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포인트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쉬운 건 부활 위치는 마지막 상호작용한 곳으로 설정되는 게 이해가 되는데 여러 지역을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워프 포인트로는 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 지역과 마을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반대로 A 지역에서 B 지역으로 이동할 수는 없는 거예요. 부지런히 달려서 이동을 해야 하는 건데 중간에 적이 리스폰되었다던가 가지고 있는 음식이 바닥났다던가 하면 게임의 진행이 좀 어려워지는 거죠. 여섯 번째, 음식이 20개가 넘어가면 인벤을 한 칸 더 차지하게 되는데요. 부지런히 먹어서 개수가 줄어들어도 두 칸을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관함에 넣었다가 꺼내야 다시 한 칸으로 합쳐진다는데 이 부분도 개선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 외에도 튜토리얼을 하던 도중 자막이 겹쳐서 나오는 바람에 가독성이 떨어졌던 부분, 이미 알고 있거나 보유하고 있는 레시피들을 상점에서 따로 구분할 수가 없었던 부분, 그리고 튜토리얼에서 언급된 내용을 다시 볼 수 있는 도움말 기능이 없는 등 아쉬운 점들이 더 있었는데요. 개발사가 부지런히 패치를 하는 듯하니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노 레스트 포 더 위키드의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3점입니다. 숨겨진 상자를 찾는 재미가 있고 게임의 그래픽과 이펙트가 매우 좋은 게임이었지만 그래픽이 뭉개지거나 사운드가 아예 나오지 않는 등 최적화 문제가 많이 심각했습니다. 최적화 문제만 빼면 괜찮게 즐길만한 게임이었는데요. 이 문제는 하루빨리 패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편한 점들이 많이 개선되면 아주 좋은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